안녕하세요. 엄빠한테만 알려주기 아쉬워서 올리는 유튜브 약사 딸램이 약딸입니다. 오늘의 주제는 그동안 많은 분들이 요청해주신 눈 영양제예요. 가장 많이 물어봐 주시는 질문들을 통해서 대표적인 성분 조합에는 어떤 것이 있는지, 그리고 어떤 제품을 선택하면 좋을지까지 설명해 드릴게요. 눈 영양제 하면 가장 먼저 떠오르는 것이 루테인이실 거예요. 광고를 워낙 많이 해서 눈에 좋은 것은 루테인이라는 공식이 생긴 것 같아요. 루테인과 함께 유명해진 지아잔틴도 마찬가지고요. 하지만 모든 사람에게 루테인이 만능은 아니라는 사실 알고 계셨나요? 루테인과 지아잔틴은 눈의 황반이라는 부분을 구성하는 구성 성분이에요. 루테인은 주로 황반의 주변부를, 지아잔틴은 황반의 중심부를 구성해 외부의 유해한 빛을 차단하고 활성산소를 제거하는 역할을 한답니다. 기억해야 할 점은 루테인을 복용했을 때 체감 가능한 정도의 임상적인 호전이 나타나는 경우는 중등도 이상의 황반 변성이 있는 경우로 명확하게 정해져 있다는 것이에요. 즉, 나이가 젊고 건강한 사람의 경우에는 루테인을 복용하더라도 예방 목적이나 유의미한 임상적인 이득을 기대하기 어려워요. 그러니 황반변성의 위험이 높아지는 50대에서 60대 이상이신 분들만 루테인과 지아잔틴의 복용을 고려해보시고 20대에서 30대 분들은 보조적인 용도로만 생각해 주시면 될 것 같아요. 루테인이 연구되기 시작한 초기에는 루테인 10mg, 지아잔틴 2mg 정도가 사용되었는데 루테인과 지아잔틴의 효과가 용량과 비례해서 증가한다는 일부 연구들이 발표되면서 현재는 루테인 20mg, 지아잔틴 4mg인 제품들까지 나와 있어요. 실제로는 루테인 10mg에서 20mg, 지아잔틴 2mg에서 4mg 정도까지는 효과에 아주 큰 차이는 없다고 생각하셔도 무방하답니다. 복용은 6개월 이상 꾸준하게 식사 직후에 섭취하시는 것을 권해드려요. 주의사항으로는 칼슘이나 마그네슘 같은 미네랄은 루테인과 지아잔틴의 생체 이용률을 감소시킬 수 있기 때문에 같이 드시지 않는 것이 좋아요. 아스타잔틴과 앞에서 설명해드린 지아잔틴을 헷갈려 하시는 분들이 있는데 아스타잔틴은 카로티노이드계 색소의 한 종류예요. 카로티노이드계 색소는 해조류, 새우, 크릴, 연어 등의 색을 나타내는 성분으로 항산화 효과가 아주 강력한 것으로 알려져 있어요. 눈은 외부와 접촉해 있어 끊임없이 산화적 손상에 노출되어 있는데 아스타잔틴이 활성산소와 염증을 줄여주는 역할을 하는 거죠. 또한 망막 모세혈관에 혈류가 원활하게 흐르도록 해 눈의 침침함과 시야 흐림, 피로감을 완화하는 데 도움이 돼요. 요즘 스마트폰 사용량이 크게 늘어나면서 눈의 피로감을 호소하시는 분들이 많은데 아스타잔틴은 이러한 분들에게 추천해드리는 성분이에요.
이 외에도 오메가3, 안토시아닌, 비타민 A, 아연 등이 눈 건강에 도움이 돼요. 오메가3의 주성분인 EPA와 DHA 중 EPA는 염증 물질을 감소시켜주고 DHA는 망막 구성 성분으로 눈물막을 탄탄하게 해서 눈물 분비가 줄어드는 것을 막아줘요. 눈이 뻑뻑하고 이물감이 있을 때 도움을 줄 수 있는 거죠. 안토시아닌은 블루베리, 빌베리, 아사이베리 등의 풍부한 플라보노이드의 일종으로 여러 플라보노이드 중에서 가장 강력한 항산화 작용을 통해 눈의 피로를 풀어주는 역할을 해요. 비타민 A가 눈에 좋다는 이야기는 많이 들어보셨죠? 비타민 A는 망막 수용체에서 빛을 흡수하는 로놉신이라는 단백질을 만드는 필수 성분으로 시력에 굉장히 중요한 역할을 해요. 비타민 A 결핍은 눈물관을 마르게 해 안구 건조증까지 일으키는 원인이 된답니다. 마지막으로 아연은 망막의 고농도로 존재해 안구 기능을 유지하는 데 필수적인 역할을 하는 성분이에요. 눈 영양제를 구매하려고 찾다 보면 위에서 설명해드린 성분들 외에 마리골드꽃 추출물, 헤마토코쿠스 같은 어려운 이름들 때문에 헷갈리신 분들 많으시죠? 이것들은 눈에 좋은 또 다른 성분들이 아니라 루테인 지아잔틴과 아스타잔틴의 원재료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즉, 마리골드꽃 추출물에서 루테인과 지아잔틴 성분을, 헤마토코쿠스에서 아스타잔틴 성분을 추출하는 거죠. 정리해보면 눈의 뻑뻑함과 이물감을 줄여주는 오메가3, 눈의 피로 완화 및 항산화에 도움이 되는 아스타잔틴과 빌베리 추출물, 그리고 노화로 인한 황반색소 밀도를 유지시켜주는 루테인 지아잔틴, 여기에 눈 건강에 전반적으로 도움을 주는 비타민 A와 아연이 적절하게 조합된 제품을 고르시면 된답니다. 지금부터 여기에 부합하는 제품들을 소개해 드릴게요. 태준제약의 OQRS2 RTG와 OQRS2M은 안과에서도 많이 추천하는 제품으로 OQRS2 RTG는 루테인 지아잔틴, EPA 및 DHA 함유 유지, 비타민C, 비타민 E, 비타민 B2와 6, 아연, 그리고 구리로 이루어져 있어요. 이 제품은 루테인의 효과를 입증한 연구 중 가장 대표적인 AREDS2 연구에 사용된 성분 조합을 사용했다는 특장점이 있어요. 원료는 모두 국내산을 사용했고 식물성 캡슐로 되어 있어요. 1일 2회 2캡슐씩 복용하는 제품으로 가격은 보름분에 34,000원, 1일 복용량 기준 2,260원이에요. OQRS2M은 OQRS2 RTG와 전반적인 성분 조합은 유사하지만 지아잔틴과 EPA 및 DHA 함유 유지가 포함되어 있지 않다는 차이점이 있어요. 이 제품 역시 원료는 모두 국내산을 사용했고 정제 형태로 되어 있어요. 1일 2회 2정 복용하는 제품으로 가격은 보름분에 29,000원, 1일 복용량 기준 1,933원이에요. 눈에 좋은 성분으로 조합이 잘 된 제품을 찾으시는 분들 중 오메가3를 복용하고 계시지 않다면 OQRS2 RTG를, 오메가3를 이미 복용하고 계시다면 OQRS2M을 고려해보시면 도움이 되실 거예요.
아이브라이트 아레즈2도 앞에서 설명해드린 아레즈2 연고에 사용된 성분이 포함된 제품이에요. 비타민C와 아연, 구리의 함량은 다소 낮지만 비타민 A가 함께 포함되어 있다는 차이점이 있고, 원료의 원산지는 각각 노르웨이, 멕시코, 영국, 스페인, 캐나다, 미국이에요. 동물성 캡슐을 사용했고 1일 2캡슐 복용하는 제품으로 가격은 2개월분에 55,000원, 1일 복용량 기준 916원이에요. 조합이 잘 된 눈 영양제 중 여러 캡슐을 복용하는 것이 부담스러우신 분들은 1일 2캡슐만 복용하면 되는 아이브라이트 아레즈2를 고려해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지금부터 소개해드린 제품들은 비타민이나 미네랄이 포함되어 있지 않아서 복용 중인 종합 비타민과 성분이 중복되는 것이 걱정이신 분들에게 추천해드려요. 파이토뉴트리의 오큘라레이즈는 EPA 및 DHA 함유 유지, 빌베리 추출물, 마리골드꽃 추출물로 조합된 제품이에요. 원산지는 각각 대한민국, 인도, 스페인이고 식물성 캡슐을 사용했어요. 1일 2회 2캡슐씩 복용하는 제품이고 가격은 1개월분에 82,500원, 1일 복용량 기준 2,750원이랍니다. 안구 건조와 피로, 노화로 인한 황반 변성까지 함께 관리해줄 수 있는 조합으로 되어 있어서 눈에 불편한 증상이 심하다고 느껴지시는 분들에게 추천해드리는 제품이에요. 솔가 아스타잔틴은 아스타잔틴 10mg 단일 성분인 제품이에요. 원료는 이스라엘산을, 캡슐은 동물성 캡슐을 사용했고 1일 2캡슐 복용하는 제품이에요. 가격은 1개월분에 28,800원, 1일 복용량 기준 960원이에요. 컴퓨터나 스마트폰 사용이 많으신 분들, 눈에 피로감이 심하신 분들이 고려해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안구건강 루테인 미니 100은 마리골드 꽃에서 추출한 루테인 단일 성분인 제품이에요. 원료는 인도산을, 캡슐은 식물성 캡슐을 사용했고 1일 2캡슐 복용하는 제품이에요. 가격은 6개월분에 35,000원, 1일 복용량 기준 194원이에요. 캡슐 크기가 굉장히 작고 가격도 저렴한 편이어서 눈 영양제 복용을 고민 중이신 분들이 복용해볼 만한 제품이에요. 이렇게 눈에 좋은 성분들과 추천 제품에 대해서 소개해드렸는데 어떠셨나요? 더 궁금한 내용이 있으시면 댓글로 언제든지 남겨주세요. 오늘 내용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려요. 감사합니다.